5월 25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7번째 시간으로 디모데전서 2장 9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겉만 번드르하면 뭐하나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우리는 어제 형제들아 모든 분노와 다툼을 내려놓고 오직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해야 한다 라는 귀한 권면의 말씀을 들었죠. 이제 오늘은 이어지는 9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는 성도들 가운데 여성들, 특별히 자매들을 지목하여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제 언급된 남성, 형제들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 경건한 삶을 추구한다는 입장에서 생각할 때 특별히 자매, 여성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남녀노소 모든 교회 성도들에게 적용될 수 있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어요. 9절 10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권고하죠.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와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아멘. 여기서 단정한이라는 원어는요, 코스미오스인데요. 이는 단정하고 품위 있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이 단어를 우리가 입고 다니는 옷과 의복과 연결시켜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예요? 단정하고 품위 있게 옷을 입고 다니라는 말이죠. 여기서 단정한 옷은 사치스러운 옷과는 대조되는 것이고요. 절제하지 못하고 장소에 맞지 않는, 자기만 편하면 된다는 식으로 생각해서 입게 되는 그런 여러 부적절한 복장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는 단정하고 품위 있는 옷을 입고 다녀야 합니다. 남자는 남자답게 옷을 입어야 하고요. 또한 여자는 여자답게 절제되고 또 상황에 맞는 그런 복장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건 남성, 여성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이 특별히 여성들에게 강조점을 두고 단정한 옷을 강조하고 있는 것은 사실 여성들의 옷차림이 경우에 따라서는 교회 안에서 덕을 세우지 못할 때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요. 또한 사도 바울은 소박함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단어의 원어적 의미는 부끄러움을 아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개역 개정 이전의 성경 번역에서는 이 단어를 소박함이라고 번역하지 않고 염치라고 번역했어요. 염치, 이게 더 와닿죠. 그러니까 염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건 외적인 의복의 문제가 아니죠. 자기 자신을 단정함에 있어서, 자기 자신을 꾸밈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으로 요구되는 것은 염치 없는 삶을 살지 말라는 거예요. 염치가 있다는 것은 뻔뻔스럽게 하지 않고 다닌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뻔뻔스러운 삶을 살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어지는 정절이라는 단어는요, 그 원어가 소프로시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단어는 사려 깊고 신중하다는 뜻을 담고 있어요. 이것은 경솔하게 정신없이 행동하는 것과는 반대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렇듯 참된 자매, 여성들의 아름다움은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시선을 따라 부끄러운 것을 부끄러움이라고 여길 수 있으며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항상 사려 깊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데 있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외모에 호감을 갖게 하고 세상적인 매력으로 가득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한 아름다움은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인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거기에 두지 말아라. 거기에는 여인의 아름다움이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한 가정의 아내이면서 또한 어머니인 여성들이 이런 소박함과 정절함 그리고 선행을 포기하게 될 때 자녀 양육은 실패하게 될 것이고 그 가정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11장 22절에서는 예쁜 여자가 단정하지 못한 것은 돼지코의 금고리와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어 사도 바울은 교회의 자매들이 땋은 머리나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단장하지 말아라 이렇게 교훈하고 있는데요. 누군가는 이런 말씀을 들으면 아, 이것은 시대에 뒤처진 구시대적인 발상 아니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하여 외적인 단장에만 치중하지 말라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외적인 단장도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되어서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들은 보이는 외적인 것보다는 보이지 않지만 내적인 것에, 또한 썩어질 이 세상의 어떠함보다는 장차 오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여기에 더 가치를 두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외적으로 잠시 우리의 몸을 꾸미고 단장하는 것이 영구적인 가치를 가지는 것은 아니잖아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자기 자신을 전혀 꾸미지 않거나 가꾸지 말라는 이야기는 절대 아니에요. 그렇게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다만 우리의 몸을 지나치게 단장하는 데에만 모든 관심을 두고 살아서는 안 된다는 말이죠. 그런 태도는 성도에게 합당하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그 자신을 꾸미는 데 있어서 오히려 선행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이 말은 우리의 내면적인 영성의 단장이 필요하다는 것이며 인격의 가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선한 마음을 가진 선한 인격이 되어서 선한 열매를 맺어가기를 힘쓰는 것이 성도의 참된 단장, 꾸밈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겉사람만 그럴듯한 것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의 영혼을 가꾸는데 힘을 내야 되고 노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우리들에게 합당하고 마땅한 일이에요. 겉만 번드르해서는 안 돼요. 그렇게 살면 정말 노년에 너무 허무하고 추하게 될 거예요. 물론 우리의 겉사람을 가꾸는 것도 소중하지만 우리의 몸은 결국 세상에 썩어질 것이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가 아무 의미도 없게 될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삶을 추구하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게 대단하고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끝없이 껍데기에 집착하면서 겉만 번지르하면 사죽을 못 쓰는 거예요. 그게 다인 줄 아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때요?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은혜는요, 정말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볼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우리의 어떠함으로는 그 가치를 깨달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어요. 하지만 거듭난 우리들에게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겉만 치장하고 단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에 유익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이 선호하는 가치를 따라 살지 않죠. 이건 육신의 일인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외적인 단장, 육체적인 치장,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여기에만 매몰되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어리석은 인생을 살지 맙시다. 이 세상의 헛된 것으로 자신을 단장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알고 다시 오실 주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성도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실천하며 우리 자신의 내면을 아름답게 단장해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단정하게 옷을 입고 소박함과 정절함으로 자기를 단장하고 또한 세상의 가치로 자기 자신을 치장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선행으로서 실천하며 우리 자신과 영혼을 가꾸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마땅한 삶이라고 하셨습니다. 보이는 것만 번드르하면 뭐합니까? 우리의 영혼의 실상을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어 돌아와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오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우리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의 자녀답게 가꾸어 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겉만 번드르하면 뭐합니까? 우리의 내면의 실속, 또 우리의 내면의 어떠함을 여러분 잘 가꾸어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하시고 오늘도 주의 은혜 안에서 우리 함께 승리합시다.